2022년 김하성 선수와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시즌이 이렇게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정말 아쉬운 엔딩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올 시즌 저는 김하성 선수 정말 정말 잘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김하성 선수 올 시즌 잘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자, 그렇다라면은 이번 영상에서는 김하성 선수의 2022년 시즌을 한번 좀 리뷰를 해보고, 그리고 미국 현지에서 김하성 선수의 올 시즌 활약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자, 뉴욕 메츠를 광탈시키고 LA 다저스까지 광탈시키고 샌디에고 파드레스 돌풍을 일으키면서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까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은 아쉽게도 더 큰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넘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또 갑작스럽게 시즌이 끝나고 말았는데, 그런데 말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포스트 시즌 이야기가 아니라 2022년 시즌 김하성 선수의 이 시즌을 전체를 놓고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올 시즌 김하성 선수 잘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최근에 올라온 좀 댓글들을 보면은 뭐가 그렇게 잘한 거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타율 2할대 중반, 뭐 홈런 11개, 그 성적을 놓고 김하성이 뭐 아주 그렇게 잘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김하성 선수가 올 시즌 정말 정말 잘했다. 뭔가 확실히 보여준 것도 있고 얻은 수확도 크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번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해설을 맡았던 존 스몰츠 해설위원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타티스가 돌아와도 샌디에고의 유격수는 김하성이 계속 맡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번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는요, 샌디에고 지역 방송이 아니라 미국 전역에 중계가 됐던 그러한 중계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존 스몰츠 해설위원이 더 이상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유격수는 타티스가 아니고 김하성이다 말할 정도라면은, 그리고 제가 친하게 지내는 ESPN 해설위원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포스트 시즌 기간 동안 멜빈 감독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내년 시즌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아마 외야수로 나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야기를 멜빈 감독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자, 일단 2022년 시즌 끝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큰 이변이 없는 한 내년 시즌에도 김하성 선수가 선발 유격수 자리를 꿰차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가 현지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올 시즌 김하성 선수의 활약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솔직히 올 시즌 개막하기 전에 김하성 선수의 올 시즌 조금 힘든 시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일단 타티스 주니어 선수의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전반기에는 뭐 꾸준히 출전하겠지라고 생각하면서도 시즌 초반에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김하성 선수의 포지셔닝이 조금 애매했거든요. 타티스 주니어가 위에 있고, 그리고 또 트리플 A에서 CJ 에이브람스라는 이 특급 유망주가 대기 중이었지 않습니까? 위에는 타티스 주니어, 밑에는 에이브람스, 이렇게 되면서 약간 샌드위치가 되는 느낌? 자칫하다가는 김하성 선수의 포지셔닝이 조금 애매하게 되지 않을까, 어쩌면은 출전 기회를 좀 빼앗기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걱정이 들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자, 일단 그런 상황에서 시즌은 개막됐고 4월 한 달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5월 그리고 6월 김하성 선수의 성적을 들여다보면은 그렇게 만족할 만한 성적은 내지 못했죠. 하지만 7월과 8월서부터 김하성 선수의 타격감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요. 7월 한 달 동안 타율 3할 1푼 4리, 그리고 8월 한 달 동안은 2할 9푼 4리, 두 달 동안 3할대를 유지하면서 어느 정도 메이저리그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작년 시즌 김하성 선수가 300타석 이상을 채우지 못했고요. 그리고 올 시즌 전반기까지만 놓고 봤었을 때 500타석 이상 넘어가는 시점서부터 김하성 선수가 메이저리그 피칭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저는 일단 타자가 KBO 리그에서 메이저리그 진출할 때는 1년 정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작년 시즌과 그리고 올 시즌 전반기 포함해서 500타석 넘어서는 시점서부터는 김하성 선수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또 그런 와중에 8월에 샌디에고 파드레스에게는 정말 정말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왔죠. 타티스 주니어 선수의 약물 복용 그리고 출장 정지 소식이 들려오면서 일단 올 시즌만큼은 김하성 선수 입장에서는 타티스 주니어 선수의 복귀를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 과정을 보면서 김하성 선수가 운이 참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단순히 운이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어렵고요. 김하성 선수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는 이번에 찾아온 기회 김하성 선수가 살린 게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전체 기록을 살펴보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김하성 선수가 메이저리그 정상급 유격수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올스타급 유격수다라고 말하기도 어렵고요. 물론 골드글러브 최종 후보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만은 공격 기록이 반영이 안 되는 그러한 상이다 보니 공수로 봤었을 때 김하성 선수가 아직까지는 메이저리그 정상급 유격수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고요. 하지만 이거 하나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정상급 유격수는 아니지만은 메이저리그에서 선발급 유격수로는 인정을 받았다. 굳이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아니더라도 어느 팀을 가더라도 김하성 선수는 선발 유격수로 뛸 수 있다라는 점을 올 시즌 분명히 인정받았고요. 저는 이것만으로도 김하성 선수가 올 시즌 정말 훌륭한 시즌을 보낸 결과물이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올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김하성이 진짜 풀 시즌 선발 유격수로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뛸 수 있을까? 다들 궁금해하지 않으셨습니까? 아마도 2022년 시즌을 통해서 김하성 선수의 가장 큰 수확은 메이저리그 선발급 유격수다. 이 부분을 입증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다른 유격수들과 기록을 비교해봐도요, 전혀 밀리지 않고요. 팬그래프 WAR 기준으로 봤었을 때 전체 메이저리그 유격수들 중 11위, WRC 플러스도 전체 11위입니다. 톱5까지는 아니더라도 톱10 정도 근처에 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김하성 선수가 나이가 그렇게 많은 선수가 아니거든요. 저는 아직도 김하성 선수의 전성기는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올 시즌이 김하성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2년차 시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4년차, 5년차 시즌, 물론 김하성 선수가 계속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의 흐름이 이어가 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3년 뒤, 4년 뒤쯤에는 진짜 김하성 선수가 올스타급 유격수로도 뛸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있다, 그렇게 믿고 있고요. 세부 기록을 봐도 작년에 비해서 김하성 선수가 훨씬 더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김하성 선수의 가장 큰 약점이 뭐겠습니까? 메이저리그의 강속구 투수들을 상대로 아직까지 그렇게 빠른 공에 적응하지 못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아직까지 남겨진 숙제이기는 합니다만은 작년에 비해서 조금 더 적응한 모습을 보여줬던 것은 사실이거든요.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빠른 공을 상대로 타율 2할 초반대를 기록을 했지만은 올 시즌은 2할 6푼 4리를 기록을 했고요. 변화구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시즌 타율 1할 6푼 7리를 기록을 했는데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2할 9푼 1리, 3할에 가까운 기록을 남겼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90마일 후반대 또는 100마일 강속구 투수들을 상대로는 좀 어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은 솔직히 그 부분은 김하성 선수만의 문제가 아니라 99마일, 100마일 빠른 공 잘 치는 타자들이 뭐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또한 사실이기 때문에 꾸준히 계속 출전을 하면서 적응을 하다 보면은 2년 뒤, 3년 뒤쯤에는 이 또한 김하성 선수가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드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물론 시즌 전체를 들여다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요. 아직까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하성 선수가 메이저리그 정상급 유격수다 말할 순 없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작년에 비해서 좋아졌고요. 그리고 올 시즌만큼은 미국 현지 최고의 전문가들도 김하성은 이제 선발급 유격수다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의 올 시즌 활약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이 기대가 되고요. 내후년이 기대가 되고요. 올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백업이 되는 게 아닌가, 유틸리티 선수로 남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걱정을 했습니다만은 올 시즌 실력과 결과로 그 부분만큼은 김하성 선수가 답해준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2022년 김하성 선수의 시즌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잘한 거 맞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11시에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